1대1?
아니, 그냥 놀전.
아, 그래? 파존, 그냥 파존하자, 파존.
재미없어. 오케이?
잠깐만, 아니다. 생존템, 생존템.
하, 하, 하. 야, 나 오늘 나팡 성공했다? 그 현준이랑 해가지고.
오.
자랑, 자랑. 시작해? 실시간 안 켜졌어.
싫어요. 기다려봐.
음,
됐다. 아, 맞다. 유튜브. 아, 맞다. 유튜브. 됐어, 됐어.
음.
<laughs> 아니, 아직 안 됐어?
응?
아직 안 됐어?
됐어.
어, 됐니?
실시간 켰어?
아, 맞다. 유튜브.
어, 켰네.
됐어, 됐어. 아, 이거 소리 없애. 됐어. <laughs> 잠깐만.
시작해?
아직, 아직. <laughs> 유튜브. 악, 악, 억. 노래 하나만 틀고 시작해도 돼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.
알았어.
잠깐만. 네, 아니야, 아직.
시작해?
아, 근데 확실히 렉이 덜 걸리긴 한다. 뿌듯해. 자, 이제 유튜브 들어가고.
어.
근데 아무도 안 들어오셔. 아야. 어, 렉이 풀리기 시작했어.
시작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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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조금만 있다가.
시작할게.
조금만, 아주 조금만 있다가. 쏘리, 쏘리. 지금 버퍼 풀리면은, 유튜브 버퍼 말고, 지금 내 영상 버퍼가.
알았어.
잠깐만. 1분만.
아빠가 재산이 있다면 그 아빠가 갖고 있었던 재산은 내 거하고 누나 거로 물려줘요. 그 죽어있는 사람은 돈을 이제 못 쓰잖아요.
꺼고!
길었던
어, 뭐야, 버파 튕겼어? 아, 아니구나. 시작한 거구나. 튕긴 줄 알았어.
<laughs>
<laughs>
나 레알 낙방 처음 성공. 어.
그래? 응?
아, 나 못할 수도 있음.
어?
나 못할 수도 있다고.
괜찮아.
안녕하세요. 파조맨 나온 파조니.
좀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.
너 좀 로딩이 느리네. 로딩이 좀 느리네.
잠깐만. 어, 이해 좀. 실시간 너무 오랜만에 켜서 그래.
아까 켰잖아.
아니, 아까는 <laughs> 10분도 안 한 것 같은데? 아까 10분도 안 했어.
아, 이 자꾸 똥컴 콩순이 컵 그리네. 그런 걸로
아, 왜 이렇게.
겨우내 줄곧 품이 좀 남는 밤새 꽃 그 속에 나를 쏙 감추고 걸음을 재촉해 걸었어.
오, 렉 풀리나 보다.
그런데 사람들 말이 너만
콩순이 컵이라?
아, 내가 실시간 켜서 그래 상관 안 했어.
아직도 왜 그러니? 그제서야 둘러보니 어느새 봄이.
속염이래. 소염.
손잡고 걸을 사람 하나 없는
소염이래. 염.
게임이나 한 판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.
내게 달콤한 봄바람이 너무해.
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
야. 아, 튕겼다.
튕겼네?
부르고 꽃잎이
아, 로그인 되긴 했는데
야, 어떤 사람이 속염이래.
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.
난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.
어떤 사람이 속염이래. 별거 별 이름을 다